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고문진보, 오늘 이 시간에는 구양수의 증창승부 쉬파리를 미워하며 하는 내용을 감상하겠습니다. 쉬파리가 형체는 지극히 작으나 그것이 그 쉬파리가 끼치는 해악은 해롭고 악한 것은 매우 크다는 것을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밝힌 내용입니다. 다소 해학 섞인 어조이지만 이득을 위해서는 목숨을 돌아보지 않는 쉬파리 떼의 모습은 자못 세상살이를 떠올리게 합니다. 작가는 쉬파리의 떼의 형태를 간사한 소인이 사악함과 아첨으로 군주의 덕을 무너뜨리며 흑백을 바꾸어서 만물을 해치는 것과 같음에 비유하면서 이를 비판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증창승부 구양수. 장승 장승아 오차이지위생하노라. 기무봉체지동미하고 우무문맹지자라. 행불이인지외언이와 호불윈지히요. 이형이 지묘하고 이욕이 응하니 배우잔역가 침계여성의 소희조리라. 과정난성이연을 고하구이 부족하야 내 종일이 영영고 주기심향하야 무처불도하야 경각이집하야 수상고보이요 기재물야수미하나 기위해야지요라. 양내화채광하와 진전방정하고 연풍지우기요 하일지장이라. 신혼기촉하고 유한성장하야 위사지막끄하고 모양목기망양하니 유고침질가 가야 기본효지 잠망이연을 염어이하부한데 내의 이견난고 심두방면하고 입수천상하며 혹지미단하고 혹연면광하야 목욕명이 복개하고 비비유양하니 어차지시에 공자유견 주공어방불이며 장생안득여 호접이비한가. 도사창두하고로 그것은 희약하야 혹두수이완탈하고 혹임매이 정강하니 자기 위해자 일야라. 우여준우고당에 갑인상객이 점주시포하고 포연설석하야 요일일지여하니로되 내이중다지막적고 혹집기혈나고 혹둔객에가야 혹치순주하야 인지몰리가며 혹투 열갱하야 수상 기백하니 양수사이 불해나 역각의 부탐득이라. 우기적두하니 호위시적 경적이라. 인류점오면 인계불시가나니 내하 인류호봉하야 요두고이가며 치산수콜하야 왕래낙였고 반기빈주 헌수하고 의관음식에 사오희수둔족하야 개용실색하니 어차지시에 왕년이 하가의 청담이며 가의감위지 대식이니 자기 위해자이야라. 우여해지품가장니지제를 급시월이 수장하야 근변 앵지고제언을 내중역이 공찬하고 극백단이 규기하며 지어대자 합의생가가 효미미에 개장이 초로이 하극하고 수자혹시감해하야 제소태의방음이면 이접유기종류하야 막불량식 번자하야 이미 폐계하야 사침붕졸지에 세기 무한하고 장회회우하야 인지득제하니 자기위해자 삼냐라.
시계대자니 여실남명이로다. 명호라 지극지시 수지육경하니 어차의 견신지박물가 비흥지위정이니 의호이자 참인지난국이라. 성가지리 가증이로다. 네, 이 작품을 쓴 구양수는 북송시대의 사람으로서 1007년에 태어나서 1072년에 세상을 떠난 정치가 겸 문인으로서 자는 영숙이고 호는 치용이며 노후에는 육일거사라 하였습니다. 송대 최고의 맹재상이었고 또 당송 8대가의 한 사람으로서 문장혁신운동의 영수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이 창승부 이 내용이 충실하고 또 평이하면서도 유창한 산문을 다수 창작을 했는데요. 이 창승부 내용 말고도, 창승부 말고도 많은 산문들을 갖다가 다수 창작한 그런 인물이 되겠습니다. 구양수 창승부. 창승 창승아 오차이지 위생하노라. 쉬파리야 쉬파리야 나는 너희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딱하게 여기노라. 벌이나 전갈이 지닌 독침도 없고 모기나 등에가 지닌 날카로운 부리도 없어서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다행이다 하지만 어찌하여 사람들을 기쁘게 하지는 못하는가. 너희들은 형체가 지극히 작아서 욕심을 쉽게 채울 수 있으나 술잔과 사발에 남은 국물, 도마 위에 남은 고기, 찌꺼기 등 바라는 것이 지극히 작은 것들이다. 이보다 지나치면은 감당하기도 어려운데 굳이 무엇을 구하기 위해 부족하여 종일토록 윙윙거리는가.
냄새를 쫓고 향기를 쫓아다니면서 이르지 않는 곳이 없으면서 삽시간에 또 모여든 누가 알려주는 것인가? 그 동물로서는 지극히 작으나 그 해로움은 매우 크도다. 만약에 그 또 화려한 고대 강실, 그 화려한 그 좋은 집에서 진귀한 대자리를 깐 침상 위에 또 더운 바람이 후끈거리고 여름날이 길게 이어지면 정신은 혼미해지고 기운은 움츠러들며 흐르는 땀이 간장을 이루어 사지가 늘어져서 움직이기가 어렵고 두 눈이 흐릿하게 가물가물해진다. 이럴 때에는 오직 베개를 고치면 베개를 높이 하고 한잠 자다가 일어나서 이 후덥지근한 날씨를, 후덥지근한 날씨를 잠시 잊고 싶을 뿐인데, 생각하건대 너에게 무슨 잘못을 했기에 내려 내가 이런 해코지를 당해야 하는가. <clears throat> 머리카락 사이로 기어들고 또 얼굴을 스치고 다니면서 소매로 들어오고 바지 속으로 파고 들어가지고 눈썹 끝으로 모여들고 눈두덩을 따라 기어다니기도 합니다. 눈을 감고 자려다 다시 놀라 깨고 팔뚝이 이미 뻐근해졌는데 다시 휘두르게 합니다. 이런 때에 공자님인들 무슨 도리로 잠이 들어 어슴푸레하게나마 꿈에서 주공을 만날 것이며, 또 장생인들 어찌 꿈에서 호랑나비가 되어 날아다닐 수 있겠는가. 다만 어린 종을 시켜서 큰 부채나 휘두르면서 휘두르게 할 뿐이지만 혹 부채질을 하다가 머리를 떨구고 팔을 늘어뜨리며 선채로 졸다가 쓰러지기도 하니 이것이 그 첫 번째 폐해이다. 안 좋은 일이다.
또 우뚝 솟은 집 높은 마루에 귀한 빈객에게 대접하고자 술과 근육을 사와서 자리를 마련하고 어느 날 한가히 즐기려고 하는데 너 쉬파리들이, 수많은 쉬파리들이 무리를 당할 도리가 없구나. 그릇으로 모여들고 음식상에 또 자리를 잡으며 잘 익은 진국 술을 갖다가 빨아먹고 또 취하여 거기에서 빠져 죽기도 하고 뜨거운 국물에 몸을 던져서 그 육신을 갖다가 장사 지내게도 하니 비록 죽게 되더라도 뉘우칠 줄을 모르니 또한 이익을 탐하는 자들에게 경계가 될 만하다. 쉬파리 가운데도 머리가 붉어서 경적이라고 부르는 놈을 갖다가 더욱 꺼리게 되니 그놈이 한번 적시고 더럽히게 되면 사람들이 모두 이 음식을 먹지 않는다. 어찌해서 무리를 끌어들이고 벗들을 갖다가 불러 모아갖고 머리를 흔들며 날개를 쳐대고 또 삽시간에 모였다가 또 흩어져 날아갔다가 하면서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속을 새기는가. 때마침 그 빈객과 주인이 술잔을 주고받으며 예법에 맞게 의관을 갖다가 근엄하게 갖추려고 할 때에 또 손을 휘두르고 발을 갖다가 구르게 구르며 용모를 바꾸고 안색을 변하게 하여 그 채통을 갖다 지킬 수 없게 한다. 이런 때에 왕년이라는 사람, 왕년이라 한들 어느 겨를에 청담을 할 수 있겠으며 가을이라 한들 크게 탄식할 겨를이 남아 있겠는가. 왕년이라는 사람하고 가을이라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곧 두 번째 폐해이다. 또한 갖가지 젓갈과 장조림을 마련할 때에 제철과 제달에 거두어서 갈무리해서 조심조심 병과 항아리에 넣어 단단히 막아 놓았는데도 곧 여러 마리가 힘을 합해가서 공격하여 이를 뚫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 틈을 엿보다가 큰 고깃점과 제사에 올릴 살찐 고기와 좋은 안주, 맛있는 음식에 이르기까지 덥고 간수함에 조금이라도 노출이 되어 틈이 생기거나 지키는 사람이 혹시라도 깜빡 졸면서 잠시라도 경계를 갖다 게을리하면 어느새 그 씨알을 남겨놓아서 번식시켜서 질척질척 썩어 문드러지게 한다. 또 가까운 벗이 갑자기 찾아왔을 때 이를 찾아갖고 대접하려 하다가 실망하게 하여 기뻐하는 빛을 잊어버리고, 또 비척, 그 노비나 첩들은 이 때문에 죄를 얻게 될까 근심을 품으니 이것이 그 세 번째의 폐해, 즉 잘못인 것이다. 이 위에서 지적한, 여기에 지적한 것은 모두 그 쉬파리가 해를 끼치는 것들이고, 그 밖에 나머지 해악은 이름을 다 대기도 어렵다. 아, 지극의 그 시가 육경에 전해오는데 이 시에 시인의 박식함과 비흥은 시경에 나오는 시를 분류한 내용이죠. 비형의 정묘함이 드러나 있다. 그 시에서 너희들을 예로 들어 간악한 모함꾼이 나라를 어지럽힘을 흉재해 놓은 것으로 참으로 적절하니 진실로 밉살스럽고 맞고 가증스럽도다. 여기 장생이라는 그 이름이 나온대요. 장자제물론 장주의 자신이 꿈에 호랑나비가 되어 훨훨 날아다녔다 하였는데, 역시 쉬파리의 방해로 장주처럼 잠이 들어 꿈을 꿀 수가 없음을 우의적으로 표현한 것이고요. 그 중에 이름이 왕년이라는 사람은 나왔는데, 왕년은 동진시대 때의 인물로 노자 장자의 사상을 숭상하여서 맑은 담소, 그 담소를 고한 담소를 즐겼다 하는 내용입니다. 또 가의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가의는 전한시대 문제 때의 충신으로 황제에게 올린 글에다가 당시 사회의 비리를 지적하면서 통곡할 일이 한 가지이고 눈물 흘릴 일이 세 가지이고 크게 탄식할 일이 여섯 가지입니다 하였답니다. 여기서 왕년과 가의를 언급한 것은 모두 쉬파리 방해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비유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한 고문진보, 오늘은 창승부 쉬파리의 폐해를 논한 글 구양수의 작품을 감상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고문진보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